자신의 이름을 지을 수 있는 자격이 있어요. 근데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자기 자신한테 이름을 지어주기보다 남의 이름에 치여서 살아요. 야, 차는 뭐 잘하는데 나 못해. 근데 여러분 오늘 이 순간 여러분 자신에게 이름을 한번 지어보세요. 어떤 이름? 전 세계 아무도 없는 여러분 자신에게 있는 personal name 이름을 한번 지어보란 말이에요. 어른들이 그런 이야기 하죠. 이름을 잘 지어야 된다. 이름대로 간다는 말을 들어 안 들어요? 정말 중요해요. 여러분들 자식을 낳으면 이름을 잘 지어야 돼요. 제 아들 지금 이래 동초등학교 축구부인데요. 아들의 이름을 뭐라 지었냐면 지혁이라고 하죠. 지혁. 지혜 지자 빛날 혁자. 지혁, 혁. 골키퍼 지혁도 있죠. 오지혁. 동초 축구부인데 제가 어느 날 다니엘이라는 성경을 봤어요. 다니엘 12장.